이제 메이크업을 잘 하고 옷도 갖춰 입고 댕기머리를 하고 탁 나타났을 때 그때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, 저는. 그래서 그동안에 그 여러 가지 그 가능성도 있었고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뭐 이거 좋네 안 좋네 뭐 말들이 많았는데 이 순간에 저는 결심을 한 거예요. 이 머리를 하겠다라는. 근데 이제 태리는 본인은 마음에 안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마음에 드냐고 그랬더니 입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차마 감독한테 싫어요는 못하겠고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그래서 마음에 안 들어 한다는 걸 알았지만 그 배우라고 해서 자기가 어떤 때 예쁘고 어떤 때 그런 멋진지 그런 거 잘 정작 본인이 모를 때도 많아요. 오대수 역을 할 때 그 최민식 씨도 그런 헤어스타일이 처음에 불만이었고, 김영애 씨도 그 빨간색 그 아이섀도우 뭐 이게 뭔가 막 그랬었고, 그러니까 그것은 남들이 더 잘 아는 법이죠. 그래서 무시했죠, 태리의 생각을.